박혜나 씨가 뮤지컬계에서는 다 아는 별명이 있대요. 분장 전문 배우로 통한다고요?
<laughs> 예.
분장 전문 배우.
분장하면 우리 박나래 씨인데.
아, 이쪽 상상이 안 가는데.
있어, 있어.
결이 비슷한 거예요, 이쪽이랑?
있어, 있어요.
아, 저는 약간 다른데 저는 이제 실존 인물이 아니라 그 캐릭터상 그 대본에 있는 캐릭터의 인물들.
예.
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위키드에는 엘파바가 초록 마녀잖아요. 이제 초록색으로 칠을 하고 이제 데스노트라는 작품에서는 사신 역할을 맡았어요.
네. 사신하셨어요?
예, 그래서 흰색으로 머리끝부터 발까지 흰색 칠을 하고.
근데 진짜 어려운 분장은 다 하셨네요.
네.
야, 이게 귀까지 다 칠하면 나중에 샤워할 때 귀 샤워해도 다시 계속 나오죠?
초록물 계속 나오죠?
사실은 1년 정도 제가 장기 공연을 했던 작품이에요. 초연 때. 그래서 맞아요.
물들겠다, 물들겠다.
6개월 정도까지 <laughs> 빛에 연두색이 비쳤어요. 그리고 저 모자를 쓰면 이제 마이크가 여기에 달거든요.
네.
보이지 않게. 그래서 마이크를 눌러서 지금도 약간 만져보면 마이크가 들어가 있어요.
아, 그 자국이.
마이크 자국이?
네, 조금 마이크가 모자에 눌리다 보니까 홈이 파여서 여기다 마이크 넣어줘.
아유.
그래서 넣었던.
아예 자리를 잡았구나.
아, 계속 누르고 있으면 들어가나 보다.
네네네.
와, 그냥 안 씻고 자면 안 되나? 어차피 내일 또 칠할 건데.
에이. 근데 그러면 완전 물들죠.
아이, 그치.
이래도 삽니다.
그치.
<laughs>
아유.